2025년 4월 셋째 주 여러분에게 아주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4월 셋째 주는 그냥 평범한 한 주가 아닙니다. 하늘의 기운이 몰아치며 기회의 문이 활짝 열리는 강력한 대운의 시기, 특히 닭띠와 용띠, 두 띠는 하늘이 돕고 땅이 반기는 절호의 찬스를 맞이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조용히 준비해왔던 분, 늘 노력했지만 잘 풀리지 않았던 분들, 바로 지금이 그 모든 것을 뒤집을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어떤 날에 어떤 기회를 잡아야 하는지, 대운을 더 크게 만드는 방법, 그리고 행동으로 옮겨야 할 실전 팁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집중 초집중하세요. 이번 주 닭띠와 용띠는 단순히 운이 좋은 게 아닙니다. 운명적인 전환점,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볼까요? 닭띠 화려한 날갯짓, 하늘로 오르는 주간. 2025년 4월 셋째 주, 닭띠는 드디어 날개를 펴고 하늘을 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일해온 사람들이라면 이번 주에는 그 성과를 인정받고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요 키워드는 인정, 주목, 성과, 직장에서의 실적, 대외 활동의 반응, 인간관계에서의 입지까지 다양한 면에서 주목을 받는 시기입니다. 특히 직장인 닭띠는 사내 프로젝트 발표, 이직 면접, 인사평가 같은 핵심 이벤트를 4월 셋째 주 초반에 집중적으로 배치해보세요. 성과가 매우 좋고 평소보다 훨씬 긍정적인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협업운도 좋기 때문에 주변의 조언이나 제안을 잘 살피면 생각지도 못한 기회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행운 컬러는 네이비 그리고 라이트 그레이, 행운 숫자는 3과 9, 활용 팁, 월수 사이 발표나 회의, 미팅 일정은 꼭 넣기, 명함, 이메일 주소, 문서 파일명에 3 또는 9 포함, 네이비 계열 옷이나 소품 착용 신뢰감 상승. 지금 닭띠는 단순히 좋은 한 주를 보내는 게 아니라 평판과 이미지 자체가 업그레이드 되는 시기입니다. 준비한 게 있다면 지금 펼치세요. 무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용띠, 용띠 땅을 박차고 하늘로 현실화의 시간. 용띠 여러분, 드디어 기다림의 시간이 끝났습니다. 이번 주는 기회의 물꼬가 열리는 시간, 머릿속에 그려만 왔던 아이디어와 계획들이 현실로 도약할 수 있는 강력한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프리랜서, 자영업자, 콘텐츠 제작자, 사업가는 2주간을 절대 놓쳐선 안 됩니다. 그동안 준비해온 상품, 서비스, 콘텐츠가 있다면 이번 주에 세상 밖으로 드러내야 할 타이밍입니다. 될까? 안 될까? 망설이지 마세요. 하늘은 지금 용띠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이 그때라고. 행운 컬러는 로얄 블루 그리고 화이트. 행운 숫자는 2와 5. 활용 팁. 월요일 15일, 목요일 18일 중점적으로 발표 또는 등록. SNS, 블로그, 유튜브 영상 등 런칭의 최적. 화이트 블루톤 조합으로 이미지 개선 및 신뢰도 상승. 용띠는 본래 잠재력이 강한 띠입니다. 다만 지금까지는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을 뿐 이번 주 그 타이밍이 완벽히 들어맞는 순간이 왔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실행하세요. 시작이 곧 성취로 이어집니다. 공통 포인트로 대운 활용 전략. 닭띠와 용띠 모두가 알아야 할 이번 주의 운세 활용법 핵심 요약. 가장 중요한 날 4월 19일 금요일. 이날은 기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운세의 정점입니다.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 중요한 결정 계약 발표를 배치하면 운의 상승폭이 2배 이상 강해질 수 있습니다.
강한 운의 루틴 제안. 아침마다 거울 앞에서 오늘은 내 날이다를 3번 외치기. 핸드폰 메모장에 이번 주 목표 작성하고 매일 체크. 행운 숫자가 포함된 물건 또는 의상, 그리고 시간대 활용. 이렇게 활용하세요. 명함이나 프로필에 숫자를 삽입하고 SNS 업로드 시간은 9시, 3시 또는 5시, 파란색 배경, 화이트 옷, 네이비 액세서리 적극 활용. 닭띠와 용띠 여러분, 이번 주는 하늘도 돕고 땅도 밀어주는 절대적 기회의 시간입니다. 그냥 좋은 운이라는 말로는 부족해요. 실제적인 성과와 명확한 보상, 현실적 반응이 따릅니다. 기회를 잡을지 말지는 결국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이번 주 준비된 사람만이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터닝포인트가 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대박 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행운을 두 배로 키워줄 디지털 부적입니다.